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쉐보레 크루즈 검정색 바디 사용하는 크루즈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자세한 프로필은 옆에 참고해 주시고요. 해당 차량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크루즈라는 차량 자체가 이 검정 바디가 거의 없어요. 희귀 매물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시고요. 보통 요 크루즈는 쥐색 아니면 은색, 흰색 요 세 가지로 제일 많이 출시가 됐고요. 요 검정색 바디는 왜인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 많이 출고가 안 됐습니다. 하지만 요 검정색 인기 매물이죠. 인기 매물이고 그만큼 더 찾는 분도 많지만 매물이 많이 없어서 리뷰하기가 참 힘들었던 녀석인데 오늘 제가 공수해와서 이렇게 리뷰하고 있고요. 해당 차량의 프로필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이 차량은 십일 년식 십이 년형으로 출시가 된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지금 현재 토탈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대를 유지 중인 차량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 년 정도 지났는데 지금 일 년에 약 만 오천 킬로가량씩 밖에는 적정 주행보다는 조금 덜 탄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운행이 적었기 때문에 그만큼 사고의 확률도 적었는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외관상으로 볼트 체결 부품이 뒤에 트렁크 외관 트렁크 도어만 하나 교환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어, 볼트 체결 부품이기 때문에 운행상 지장이 없다고 판단이 돼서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무사고 단순 교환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오일유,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크루즈 일 점 팔 엘티제트 플러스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서 실내에 포함된 옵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 쪽 옵션 먼저 설명드리면 전동 접이식, 전동 조절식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전좌석 모드, 파워 윈도우 들어가 있고 운전석은 up down 기능이 원터치로 가능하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토 라이트 포함된 차량이고요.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부분 옵션 먼저 설명드리면 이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관련된 버튼들 자리 잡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이제 핸즈프리 관련된 버튼, 오디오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자리 잡혀 있습니다. 계기판 보여주시면 토탈 키로수 십삼만 사천삼백오십오 킬로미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 차량 버튼 시동 들어가는 엘티제트 등급이기 때문에 이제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예, 위쪽으로는 오디오랑 공조기 순, 순정 트림이 원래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에 지금 내비게이션이 사제로 지니로 매립이 되어 있는 관계로 위쪽으로 지금 옮겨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지니 사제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연동이 되어 있고 화질 아주 준수하고 깔끔하게 현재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맨 꼭대기로 올라오면 이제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씨엠 기능까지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 하단부로 내려오면 이제 순정 오디오 시스템 버튼들 들어가고 있고, 아쉽게도 요건 이제 세월의 흔적으로 버튼이 좀 까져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고요. 밑쪽으로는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이렇게 삼 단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포함돼서 공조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약간의 수납 공간, 그리고 옆쪽으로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거잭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에 컵홀더 두 개 들어가고, 이쪽으로는 요 정도의 수납 공간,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하나 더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순정 썬루프, 순정 썬루프가 올라가 있는데 열리거나 닫힐 때 레일이나 모터 쪽에 큰 특이사항 잡소리 나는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틸팅 기능까지 완벽하게 작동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앞좌석 옵션은 요 정도 포함됐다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엘티제트, 엘티제트 플러스 등급이라 이제 최상위 트림이라서 어쨌든 연식이 구 년 정도 지난 차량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 이때 연식에 요 정도 옵션이면 가히 풀옵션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고요. 준중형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이제 아반떼, 케이쓰리, 크루즈 이렇게 세 종류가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한다 보셔도 무방한데, 네임밸류가 제일 높은 아반떼 차량을 제일 많이 찾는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케이쓰리, 그 다음 크루즈인데 요거는 취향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각 차마다 뭐 이제 고질병은 다 다르죠. 아반떼는 이제 지디아이 엔진 이용하기 때문에 지디아이 엔진이 고-, 고질병이 있고, 요 쉐보레 같은 경우에는 미션 쪽에 고질병이 있고, 완벽할 수 있는 차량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해당 차량 미션 부분에는 일단 고질병이 있어요. 근데 그 이외에는 엔진 쪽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딱히 특이사항이나 말이 나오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준중형차 찾는 고객분들 중에서 쉐보레 크루즈라는 차량도 눈여겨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 싶고요. 얘가 현대기아차의 네임밸류가 많이 딸려서 많이 낮은 상태라 가성비 하나는 갑입니다. 이 금액대로 아반떼 케이쓰리 절대 구매를 못 하시기 때문에 가성비를 좀 중요시하는 분들은 요 크루즈 눈여겨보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오늘 유부장과 함께 크루즈 희귀 매물인 검정 바디 사용하고 있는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정확한 프로필은 옆에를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어, 해당 차량에 대해서 추가로 문의사항이 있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다른 차량 문의하시거나 수배 요청하시는 것도 가능하시니까 참고해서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가 리뷰드리는 모든 차량은 전국 탁송거래 전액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가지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거래 해드리고 있고요. 가지고 계신 차량이 판매가 아닌 폐차 또는 조기 폐차를 해야 된다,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으니까 차량 관련된 업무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에 맡겨주시면 신속하고 정확하고 정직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이웨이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